경북 바이오 벤처 프라자에 지금 왔습니다. 자, 지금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북 바이오 벤처 센터 지금 스틱 포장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장비가 지금 보면 이게 열 개, 열 개가 나와 있잖아요. 이게 처음부터 열 개가 나온 게 아니고 요 뒤에 보시면은 롤이 안 돼요. 또 가격은 만만치 않아요. 이거 우리 보통 한 열두 롤 이래 나오거든요. 한 사오백만 원?
들어와서 이렇게
이 점 육 킬로그램.
잘라서 이렇게 좀 접시죠. 잘라서 이렇게 이제
자, 이제 담을 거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우리가 담을 건데 무게를 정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요 크기가 크지가 않아요.
파우치로 해서 이렇게 당깁니다.
하지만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바꾸면서
이 기계가 얼마 정도?
이 기계는 따라 다른데 한 비싸면 한 삼천만 원 정도? 네, 그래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경제 법칙에 비하면
네.
그리고 작업.
근데 요 기계만 쓰는 게 아니라 연동이 돼 있으니까 같이가 쓰고 있어요.
인터뷰 할 거야? 얼굴 나와도 돼? 고맙습니다. 쪽파여왕 지금 제안하는 거 실습하러 왔습니다. 자, 네, 유튜브 올라가요.
유튜브 하는 거예요?
우리 자, 이쁘게 나와주세요. 얼굴 나갑니다.
앞에 구멍이랑 다르죠?
아, 네네.
네, 구멍 사이즈가 달라요. 앞뒤가 있어요. 뒤에가 훨씬 더 두껍게 큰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기계 세척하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물로만 세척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로도 세척하고요.
고, 고, 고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가
요 중간에 거?
기계랑 기계는 저희 세척하게 되면 싹 다 분해해요.
예.
분해해서 물로 세척하고 그냥 퐁퐁 같은 걸로 세척 다 하고 난 건조시킨 다음에 알코올로 다 닦아내고 마지막에 화염멸균에가 토치해가지고 다 끄슬러요.
예.
소위 말하는 끄슬러갖고 완전 멸균 상태 생각 이렇게 시켜놔요.
아, 미안, 미안.
그러니까 청소가 왜 두 시간 걸린지 아시겠죠?
예. 알코올에다가 그냥 하면 안 돼요?
알코올에서 그냥 하는 것보다 많이
예. 식용 주, 주정에다가,
조정하다 칠십오 퍼센트짜리 알코올 해갖고
예. 음, 이제,
원래 실습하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려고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촉박해서 이제 홈 똑같아요.
네.
이게 오 밀리미터짜리예요.
예.
여기 보시면 오가 적혀 있습니다. 오 밀리미터가.
아, 아.
그러면 이게 반, 그러니까 원 지름이 오 밀리미터라는 얘기예요. 오 밀리미터는 흔히 말하면 우리가 그러니까 약국에서 먹는 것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커요. 이런 네모난 거 포이드 감기나 걸렸을 때 드시는 약 있죠.
예, 예, 예.
반, 그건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돼요. 오 밀리미터는 조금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앞에 있어. 미안해.
이렇게.
미안.
그러면 구가 똑바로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죠?
왜냐면 여기 당연히 들어있기 때문에 무조건 될 수밖에 없죠. 넣고. 넣고. 이 친구들이 만들 겁니다.
자, 원료 지금 넣고 있습니다.
아,
주루루루루.
다 넣어요?
다 넣어.
잠깐만.
이거 만들어갖고 우리 주, 주는 거죠?
아, 달콤한 냄새 나는데?
예?
뭐예요? 사과.
이 친구들이 만들었어요.
어, 사과 들어갔다. 달콤한 냄새 난다.
사과 안 들어갔고 성, 석류 들어갔어요.
어, 예. 아, 어머, 석류 들어갔는데.
석류랑 블루베리 향.
네, 이 색깔이 완전.
아이, 송, 석류. 이 어린 잎이 초록색이고 칡분말이 초록색이라서 헛개 갈색인 거랑 섞여서 이런 색이 나와요.
새싹보리 분말.
응, 보리 어린이.
이게 손으로 혼합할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갖고 할 겁니다.
네, 네.
베이스는 그냥 여기 어떤 분말에 뭘, 뭐라고 줄까 이름을?
석류, 새싹 분, 새싹보리 분말,
어? 선지 뭐라고 줘? 어?
블루베리.
어떤 분말을 넣었습니다. 이제 혼합을 시켜줘야 되겠죠.
네. 네.
혼합은 이제 베이스는 그냥 물 베이스로 해볼게요.
네.
될지 안 될지 저도 몰라요.
과학이 실습 나온 거예요.
그래서 불을 잠깐만.
박사님은 고무장갑도 작다.
반죽은 여성분들이 워낙에 많이 하시니까 남자분들 하세요. 물 조금 더.
와, 잘하신다. 아, 분말 나온 거?
서, 석류 추출물 분말 그거였어요.
아.
냄새 향이 이렇게 좋나?
원재료는 여기 여기서 공급을 하는 건가요?
향이 너무 좋아.
이 친구들이 오는 건가요?
학, 학생들이 구하는 건가?
<laughs> 사서 오질 않고 저희도 제품을 개발하면 여러 가지 원료를 좀 많이 구입을 해요. 가서
물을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세 개째인가 두 개째인가?
세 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기입을 하셔야 돼요.
세 개.
이제 꽉 쥐.
손질 한번 만져봐. 안 해보신 분도 한번 만져보세요.
손으로 깍깍 쥐어보세요.
땅의 소문이 제일
됐죠?
손놀림이
박사님 직업 바꾸셔도 좋겠다.
이렇게 해서
떡집 차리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됐죠?
어우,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내려볼게요. 국수처럼 나오는지.
자, 또 아래 틀고 있습니다. 오!
약간 끊어지죠?
그거 너무
아직 처음이라서 그래요. 조금 더 넣어봐. 이쪽. 다 넣어, 다 넣어. 위에서 다 넣고 한번 내리자. 요건 나중에 피피티 줄 테니까 한번 가서 봐. 나중에 피피티 보면 똑같은 내용이 있어.
이거 만져봐도 돼요?
네, 만져보셔도 됩니다.
아니,
어때요?
어때요, 선생님? 만져봐, 만져봐.
지금, 지금 어때요? 안 끊어지죠?
네.
첫 번째는
아니, 며칠 전에 제가 발, 밟아가지고.